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92%를 넘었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주요 방송사 및 언론에서 대통령 탄핵과 조기 대선을 기정사실화하며 편파 방송으로 여론을 선동하는 가운데서도 윤 대통령 지지율이 꾸준히 오르고 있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국힘 지지층 중에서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92.5%나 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공정이 1월 26일에서 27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당 지지층별로 윤 대통령 지지율을 살펴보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2.1%만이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하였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92.5%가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답해 최근 국민의힘 지지율 상승이 거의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결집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혁신당 지지층에서는 11%, 개혁신당에서는 6.2%, 무당층에서는 44.4%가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 여부를 묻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의 35.3%가 매우 지지한다, 11.8%가 어느 정도 지지한다고 답해 전체 응답자의 47.1%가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으로 응답하였는데 일주 전보다 2.6% 오른 수치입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20대 이하에서는 36.2%가 지지한다고 하였고 30대에서는 46.1%의 지지를 보여 30대에서 50% 가까운 높은 지지율을 나타낸 점이 큰 특징입니다. 40대에서는 35.7%의 지지율을, 50대에서는 41.3%, 60대에서는 56.3%의 높은 지지율을 보였고 70대 이상에서는 69.5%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지역별 지지율을 보면 대구 경북 지역이 53.2%로 가장 높고 이어서 부산, 울산, 경남 50.8%, 대전, 세종, 충청이 49.8%, 서울 지역은 48.6%로 평균 이상의 지지율을 보였으며 인천, 경기 46.3%, 강원, 제주 지역은 45.1%, 광주, 전남북 지역도 33.3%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일주일 전보다 2.6%포인트 오른 47.1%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50%를 넘거나 대부분 40% 중반 이상의 지지율을 보이는 결과가 나오고 있는 점은 여러모로 시사점이 큽니다. KBS, MBC, SBS뿐 아니라 비교적 보수적이라고 분류되는 TV조선, 채널A 등의 종편 방송사를 통틀어 거의 모든 방송사에서 대통령 탄핵을 기정사실화하며 조기 대선을 선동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이런 결과는 매우 의외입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92.5%라는 압도적인 지지율을 보인 것은 매우 의미 있게 보아야 할 점입니다. 이상으로 1월 28일 펜앤드마이크에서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